안녕하세요. 초보농부 김새싹입니다. 마늘은 대표적인 겨울 작물입니다. 마늘은 한 지역에서 오랜 기간 동안 재배가 이루어져 현재 우리나라에는 지역마다 주요 품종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이 품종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지역에 맞는 품종을 심어야 합니다. 오늘은 가을에 심어 내년에 수확하는 마늘의 심는 시기와 재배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마늘 종류에는 난지형 마늘과 한지형 마늘이 있습니다. 난지형 마늘은 우리나라 마늘 재배의 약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겨울이 오기 전 잎이 어느 정도 자란 후에 월동 시기로 넘어가야 합니다. 따라서 구월 중순에서 시월 중순에 남부해안과 제주도에 심어줍니다. 한지형 마늘은 겨울이 오기 전 잎이 나오게 되면 한파에 의해 잎이 얼어 죽기 때문에 겨울이 되기 전에 잎이 자라면 안 됩니다. 따라서 시월 초순에서 시월 하순에 중북부지방과 내륙지방에서 심어줍니다. 한지형 마늘은 난지형 마늘과 비교했을 때 싹이 늦게 트는 종류로 마늘 크기가 작고 수확량이 적은 것이 특징입니다. 다음은 마늘 재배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씨마늘로 불리는 종구를 준비해야 합니다. 마늘은 씨를 파종하는 것이 아닌 종구를 심으며 지역에 맞는 종구를 선택해야 합니다. 종구에 상처가 있는 것은 자라면서 썩기 쉬우며 뿌리가 힘이 없거나 끊어져 있는 것은 마늘 생육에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건강한 종구를 선택해야 합니다. 종구를 파종 전날에 소독액에 한 시간 정도 소독하면 병충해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마늘 초기 밑거름 작업은 마늘 생육과 병충해 방제 등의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종구 심기 일주일이나 이 주 전에 퇴비와 석회를 뿌려주고 뿌리가 깊게 뻗을 수 있게 밭을 깊게 갈아줍니다. 밭 십 평 기준으로 완숙퇴비 백이십 킬로그램, 요소 이 킬로그램, 용과린 일 킬로그램, 염화가리 영 점 칠 킬로그램, 석회 오 킬로그램이 적당합니다. 종구 심기 하루나 이틀 전에 토양 살충제나 화학비료를 뿌리고 땅을 골라주시면 추후 병충해 방제에 큰 도움이 됩니다. 밑거름 작업이 끝나고 종구를 심기 위해 두둑을 만들어야 합니다. 두둑폭은 백 센티미터, 두둑 간의 거리는 삼십 센티미터가 적당합니다. 두둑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가 적당하며 봄에 강수량이 많은 지역은 이십 센티미터까지 높여줍니다. 다음은 종구 심기 작업입니다. 두둑폭 백 센티미터에서 가장자리 십 센티미터를 띄우고 줄 간격 이십 센티미터로 다섯 개 골을 파줍니다. 그리고 폭이 간격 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종구를 심어줍니다. 골 깊이는 육에서 칠 센티미터가 적당하며 종구 뿌리 부분이 밑으로 가도록 심습니다. 겨울에 추위로 어는 것을 방지하고 추후 병충해 방제를 위해 비닐멀칭 작업을 해야 합니다. 마늘 싹이 올라오면 비닐멀칭 밖으로 마늘 싹을 꺼내 주어야 합니다.
다음은 물 주기 작업입니다. 겨울에는 기온과 토양 상태를 보고 너무 건조하면 물을 조금씩 주어야 합니다. 마늘이 가장 비대해지는 시기인 사월에서 유월 사이에는 물을 충분히 주어야 합니다. 다음은 웃거름 주기 작업입니다. 봄에 마늘이 자라는 시기에 십 일 간격으로 삼 회 정도 웃거름을 주면 됩니다. 웃거름은 일반적으로 요소와 염화칼리를 주지만 마늘은 많은 유황을 필요로 하는 작물이기 때문에 요소와 황산칼리를 웃거름으로 주면 더 좋은 품종의 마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마늘쫑 제거 작업입니다. 마늘쫑이 올라오는 시기에 마늘쫑을 제거하지 않으면 양분의 분산으로 마늘통이 비대해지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에 마늘쫑을 제거해야 합니다. 마늘쫑은 나오는 즉시 이에서 삼 회에 걸쳐 잘라줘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병충해 방제 작업입니다. 모든 작물에서 병충해 방제는 발생을 하면 잡기가 어려우므로 예방 위주로 실시해야 합니다. 마늘 병충해에는 주요 병해로는 잎마름병과 흑색썩음 균핵병, 녹병, 바이러스병이 있으며 주요 충해로는 고자리파리, 진딧물, 뿌리응애가 있습니다. 마늘과 같은 뿌리를 수확하는 작물은 마늘을 심기 전 토양 살충제를 뿌려주면 잎마름병과 같은 무름병 예방이 가능합니다. 병충해가 발생된 부분은 뽑아서 제거하는 것이 좋지만 밭 면적이 넓다면 농약을 살포해 주어야 합니다. 오늘은 마늘 심는 시기와 재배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텃밭일기와 함께 고수 농부가 되는 날까지 함께해요. 오늘 영상 끝!